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영상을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신 근육통이 생겨가지고요. 이게 왜 전신 근육통이 생겼냐 하면요, 제가 5월 4일 오후에 시골집을 갔어요. 이제 시골 가는 길도 엄청 험난했어가지고 시골집에 새로 들여올 가구를 그 차 트렁크에 싣는 바람에 차가 좁아져서 비좁은 상태로 이제 한 7시간을 차 안에서 있다가 새벽에 겨우 도착해가지고 바로 시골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잠들어서 다음날 아침 9시 반에 일어났어요. 9시 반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시골집에 있는 안 쓰는 방에 있던 뭐 쓰레기들, 잡동사니들 정리하고 거미줄 없애고 뭐 바닥 청소하고 가구 옮기고 새로 들여온 가구 조립하고 그렇게 계속 일하다가 이제 5시 반에 일이 겨우 끝났어요. 그러고 나서 7시에 저녁 먹고 오후 9시가 돼서 이제 집으로 다시 출발을 했죠. 그렇게 새벽 2시 반이 돼서 이제 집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그렇게 또 다음날, 예, 오늘이죠. 5월 6일 이렇게 근육통이 도져가지고 지금 이 상태입니다. 뭐 대충 사정이 이렇게 됐기에 오늘 영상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